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 하면 제일 먼저 이 산이 떠오를 것이다. 부동산, 아니 현재 인도 북동쪽에 위치해 있고 그 높이가 무려 8848m로 잘 알려진 에베레스트 산. 그런데 보통 산의 높이를 잴 때는 해발고도, 즉 해수면을 기준으로 측정하게 되는데 만약 바다에 잠겨있는 부분까지 포함한다면 에베레스트 산보다 더 높은 산이 있다고 한다. 그 산은 바로 미국 하와이 섬에 위치한 마우나케아 산으로 에베레스트 산처럼 같은 기준으로 측정했을 때는 에베레스트 산의 절반도 안 되는 높이인 4207m이지만 사실 이 산의 본체는 바다 밑에 감춰져 있다고 한다. 그래서 만약 바다에 잠겨있는 높이까지 포함한다면 그 높이는 무려 10,205m로 에베레스트 산보다 거의 1400m나 높다. 따라서 만약 이 마우나케아 산 전체가 해수면 위에 있었다면 대기권을 넘어서 성층권까지 도달할 정도의 높이라던데. 마우나케아 산. 알고 보니 힘순찐이었네.